안녕 방구. 오늘은 닭집을 지으려고 왔습니다. 오늘은 닭집을 짓고 내일 장날이니까 닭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. 저기 2층이 저희 부부 집이고, 이렇게 앞마당에 각시치 있고, 각시치 뒤쪽으로 저희 개인 텃밭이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여기 요 부분에 닭집을 지으려고 합니다. 닭장이죠. 카페가 이쪽이고 관광객들이 이렇게 테두리로 돌면서 하나의 재미 컨텐츠를 주려고 합니다. 이거는 어제 저희가 설치한 스프링클러 총 8개를 저희 개인 텃밭 1500평 정도에 심었고, 매일매일 물을 줬는데 이제 호스 한 번만 돌리면 자동으로 물이 나오는 21세기 최첨단 시스템을 구축했죠.
물 나와요.
네, 안녕하세요.
차 저쪽으로 다 옮겨놓으래.
근데 저거 아니에요? 저 철강이 아니고
속이 빈 거다 이런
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야.
기둥이.
여기서 요렇게 가갖고 여기다가 붙여갖고 여기서 닭만 들어가게 저기서 이렇게 내려와갖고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.
이렇게. 기둥을 그렇게 칠 거라고.
닭들 출입구가?
응.
물 먹으러.
물 먹으러 이렇게 들어왔다가 가게. 그러니까 닭이 여기는 물은 빠지고 닭은 못 나가게 해야 되니까 철망을 갖다 놓던지 아니면 돌을 쌓던지 요만큼 쌓고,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단도리를 잘해야 되는데, 자, 나는 이제 여기 닭 들어가는 집은 이렇게 2m 2m를 생각을 해요.
다들 못 나가고. 바로 2m야?
요렇게
난 저기다가 요만하게 지는 줄 알았더니.
아, 60마리를 지금
자꾸 5마리씩 먹어야 돼.
이렇게 안 했어?
하나 안 했어.
거기가 저 키가 닿나?
요거 올라가면 돼, 이거. 어? 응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요?
조금 더.
좀, 응.
조금 더, 조금 더. 오케이, 됐습니다.
이가 어디냐면은, 알라면, 알라면.
제가 요 놈을 그냥 집어넣으면
여기가 문이에요, 대표님?
이걸 만들어서
아니요, 들어가는데.
닭들이 들어가는데.
문은 저 앞에 되고.
바람이 먹이를 주려면 이제 요 앞에
물.
됐어요. 갖고 일단 오늘은 꺼내자. 그걸 뭐 묻혀 먹나 뭐?
저 하나만 더.
뜯어줄게.
한 마리 더 주는데, 얼마야?
응?
한 5,
주정뱅이 같이.
조금 점점 끓이면 10만 원 정도 가는데.
따로 주는 사람이 워낙.
아이, 감사합니다. 아니, 그냥 흙으로 묻어도 돼.
이렇게 쭉.
날아가는 거 봤지?
어떤
방금 날라갔어.
요 안에도 그냥 쭉 그냥 못 본 척 하지 마. 나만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.
딴따란딴 따라다라따. 안녕 망구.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 큰 닭장이라고 생각 못했고, 여기가 이제 침실 혹은 이제 알을 낳는 곳이고, 나머지는 전체 다 닭 놀이터.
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 내가 막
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냇가라서 물을 일부러 고이게 만들어서 물을 마실 수 있는, 따로 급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내일은 닭을 사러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모두 오늘도 안녕 망구.